톰과 제리 만화 혹시 보셨나요? 근데 이 두 분을 보니까 그 애니메이션이 딱 떠올라요.
그런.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또 뵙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그 어느 연예인 부부의 좀 사주를 갖고 왔어요, 선생님. 역시나 인물불이죠. 네. 여성분은 음력 사주가, 네, 우리 남편분은 음력으로.
네. 톰과 제리 만화 혹시 보셨나요?
아, 그 옛날에 <laughs> 좀 음,
네. 그 고양이 톰이 제리를 잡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꾀를 부려서 막 잡으려고 애를 쓰잖아요.
네. 그쵸, 그쵸.
근데 결론은 그 많은 꾀를 부리고 방법을 동원을 해도 결국 제리는 빠져나가고 톰은 역으로 당하죠.
그쵸. <laughs> 그런.
근데 이 두 분을 보니까 그 애니메이션이 딱 떠올라요.
오,
<coughs> 부부라고는 하는데 같이 살면 맨날 시끄럽죠.
네네. 음, 뭐랄까, 부부 사이라면 엄청 좋아 보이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톰과 제리가 부부 사이로 좋아 보인다고요?
네, 앙숙이긴 한데 가끔 이제 정이 들어가지고 너무 잘해주는 모습도 있고.
네. 그 톰과 제리가 사이가 좋은 사이로 나오는 그런 또 그 부분이 있더라고요.
음, 네네.
어떤 편에서 보면은 편이 여러 편이었잖아요.
그쵸, 그쵸.
예. 근데 결론은 사이가 좋았다가 처음엔 사이가 좋게 시작했다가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다시 본성이 드러나서 톰이 정신을 차리고 제리를 또 잡으려고 하잖아요.
예, 예.
예. 뭐 그런 것 같아요. 이 고양이와 쥐가 과연 어 친구, 잘하면 친구가 되겠지만 부부로 산다.
오,
천적관에서의 이게 예, 될까요?
음, 관계.
천적인데 쉽게 보면.
아, 사주로는 천적 관계이다.
예. 그러니까 분명히 어 처음에는 좋게 시작을 해서 뭐 우리 잘 살아보자 이렇게 해, 하고 결혼을 하겠죠.
어, 네. 그쵸.
한쪽에서 일방적으로 좀 이렇게 태클을 거는, 트집을 잡아서 예, 싸움이 벌어지는 그런 거죠.
음, 예, 네네. 음.
그래서 결국에는 뭐 니네 집이 어땠니, 우리 집이 어땠니 이렇게 싸우는 거죠.
그럼 궁합적으로 봤을 때 두 분은 궁합이 원래 안 좋은 편인가요?
네. 네.
상당히?
네.
아니면, 아, 상당히?
안 좋게 말하면 예, 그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살들이, 살이 없는 사람은 없어요.
네. 네.
근데 그 살 중에서 조금 좀 골치 아픈 살이 있거든요. 그게 이제 백호살이라는 건데, 예, 이 부인 되시는 분이 백호살을 갖고 있어요.
백호살.
이건 무슨 말이냐.
네.
남편하고 한번 시비가 붙으면, 예, 뭐 앞뒤 안 가리고 계속 이제 무슨 결론을 보려고 막 몰아붙일 거라는 거죠.
네.
그러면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남편이 소, 손도 날아갈 수가 있고, 예. 서로 이제 이게, 예, 예, 감정이 골이 깊어지는 거죠.
그쵸, 그쵸. 감정이 격해지죠. 예. 음.
근데 결국은 헤어지느냐? 안 헤어져요.
아, 또 헤어지는 건 아니에요?
예. 그냥 한 집에 있어요.
음.
그러니까 남들이 볼 때는 저 헤어지지 못하고 맨날 저렇게 싸운다. 이렇게 되죠.
어, 근데
어디 가서 봤다면, 궁합 같은 걸 봤다면 결혼하지 말라 그랬을 거라는 거죠.
네. 음.
<clears throat> 결혼하지 말아라 했을 거고, 그리고 여자분은 흔히 우리가 하는 말로 대가 세요.
네. 아.
대가 세서 웬만한 남자 이겨먹으려고 그럴 거라고요. 남편이라고 예외는 없을 거고, 좀 남편도 근데요, 음, 부인이 이렇게 시비를 걸게끔 행동을 해요.
어.
왜 똑바로 얘기 안 하냐고, 그거 무슨 일이냐고 막 하는데도 남편은 그 대답을 안 하죠. 아, 몰라도 돼. 이러니까 싸우죠.
제가 그럼 이쯤에서 이 두 분이 이제 어떤 분들인지 좀 밝혀드릴게요. 연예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선생님 일단 사과부터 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연예인은 아닌 것 같았어요. 왜냐면 연예인보다 이분들은 타, 타고난 이 생년월일에 예, 관록 재가 들어있어요.
아, 네. 네.
그러니까 나라 일 보시거나 아니면 어, 그런 관청에서 일을 하시거나, 예, 연예인보다도 음, 법조계 관련된 일을 하셔야 되는 분들이에요.
음. 예.
이분들은 분명히 연예인 했다면 연예 그 인들 모이는 협회 있잖아요.
네. 네.
그런 협회의 장이라도 했어야 돼요.
아, 협회. 아.
그 정도로 이 두 분은 그런 걸 갖고 계시거든요. 일반 연예인은 아닐 거라는 거죠.
음. 이분들 정치인이 맞, 정치인이에요. 이제 이분들 선생님 짐작하시죠?
음...
누군지? 네. 법무부 장관 추미애 씨와 검찰총장이신 윤석열 총장님이신데, 자, 이 두 분이 <laughs> 부부였을 때도 궁합이 그렇게 좋진 않군요.
네.
음, 그 이 두 분들 좀 화해하고 타협점을 찾아가지고 안정적인 방향으로 좀 갈 수는 없을까요? 내년쯤에?
제가 이거는 제 개인적인 견해예요.
어, 견해이시죠? 네, 그렇죠.
저는 이 두 분의 어느 쪽 편도 아니고 누구를 예, 예, 정치적으로 저는 관심도 없습니다.
네, 정치적 색깔이 없.
다만 추미애 장관님은 너무 본인의 직분에 너무 잘하려고 하시는 게 애처로워 보여요.
네. 네. 음,
본분을 지키려고 막 하시다 보니까 사실은 예, 조금 무리 아닌 무리수를 두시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지 않나 싶고요.
음, 네. 음,
그 과정에서 괜히 장관님 명예적인 거, 그 다음에 일신으로 너무 힘든 일이 많이 있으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개인적으로 조금 좀 안타깝고요.
네.
또 이 총장님은 어, 자다가 봉변 맞은 거예요.
어,
예, 물론 두 분 다 각자의 위치에서 어, 노력들도 많이 하시고 애도 많이 쓰셨죠. 예, 그리고 어, 열심히 또 이제 국민들을 위해서 애를 쓰시려는 부분도 있겠지만 사실은 지금의 이 상황은 절대 이 국가와 국민들한테 도움이 되는 상황은 아니잖아요.
어, 그렇죠.
예. 화해를 하실지 안 하실지에 대한 거는 제가 감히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국민들을 위해서라면 이 어려운 시국에 어, 두 분의 그런 말싸움은 그만하시고, 예, 이제 이 사태를 어떻게 슬기롭게 해결을 하실 건지, 예, 물론 법의 테두리 안에서의 해결이겠죠.
<laughs> 음.
그리고 서로 의기투합하셔서 좀 나라 발전, 그 다음에 국민들이 어떻게 하면 더 잘 살고 편안해질 수 있는지에 대한 그런 의논을 좀 하셨으면 좋겠고, 시시비비를 가리는 얘기는 이제 결론을 좀 빨리 내주시고, 그리고 타협, 음, 결론은 잘 해결이 돼서, 예, 가실 거라고 저는 보입니다.
네. 아, 다음 시간에도 좀 선생님을 속이지 않고 도, 도움이 될 만한 컨텐츠를 들고 좀 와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요거는 속도가, 네. 네.